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편 1절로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성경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교육의 아버지라고 불렸던 페스탈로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만든 것은 바로 성경입니다. 페스탈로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교육자의 길을 걷기 위해 그는 그 길을 걸으며 가난한 중에도 마른 빵으로 끼니를 때울 때도 아내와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스웨덴이 낳은 세계적인 성악가 제니 린드는 한창 전성기를 달릴 때 돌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을 읽을 시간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적한 시골에 자리를 잡고 매일 성경을 묵상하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실패로 보낸 링컨은 하루도 빼놓지 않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마침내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었을 때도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입니다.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는 응답의 비결은 바로 성경을 읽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었다고 말했고, 30살의 억만장자가 되었던 워너메이커는 11살 때 5,000원 주고 산 성경이 자기 인생의 최고의 재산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자신을 있게 한 것도 바로 성경이라고 말이죠.
성경을 사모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해서 가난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가운데 불행하다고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 말씀을 통해 진리를 깨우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길 바람 때문에 늘 행복할 수 있고 고난과 위기도 잘 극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언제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사모하셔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